얘야! 새벽 다섯 시야 자! 아니 왜? 나, 날 관음하는 게 좋아? 내가 막 옷 벗어줄까? 어? 어? 아니 어린애가 말이야 씨, 지금 이 시간에 잠도 안 자고 지금 괘씸하게 그냥. 니 나중에 그, 니 나중에 집에 더 나와서 길거리에 보면 니 뺨 싸다가 먼저 맞아라 그냥. 알겠냐? 어? 아침 왜 여덟 시에 왜 이렇게 어두워 시댕. 아니 여덟 시면 좀 밝아. 친구야. 돼. 어, 왜 자꾸 시댕 소리 잡게 그따구로 하냐고. 너 뒤진다! 어이씨! 어, 뭐야! 어, 뭐야! 꼬라보지 마, 미친. 어, 왜 저래? 어, 어, 미쳤나봐. 관음하고 있어, 나를. 나를 관음하고 있다니까? 관음증 환자야, 이씨. 닌겐들이야, 그냥, 어. 아, 이제 해본다. 진짜 다 봤죠? 어, 다 외웠죠? 오! 아! 오지마! 야, 머리 안 열려! 어? 지나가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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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! 아이씨! 아, 지나가는데 내 뺨 따고는 왜 때려! 전혀 안 수상하죠? 씨. 아니, 지랄, 니 뭐냐, 너? 그림자 수식이요, 이거? 어? 어, 지랄이야, 지랄이야! 나와 또! 범죄 현장이요? 뭐야, 뭐야, 누가, 누가 쓰레기 던지래, 이거야. 아, 내 집에 쓰레기 두개 하지 마! 아, 이거 어떻게 찾아, 와! 가끔씩 거꾸로 갈 수도 있지, 시내 시계가. 가끔씩 거꾸로 갈 수도 있지. 지금 시간이 두 시에 멈춰있는데 일 분이 안 흐를 수도 있지, 시대. 이거 가지고 이상현상은 그냥 그렇게 따면 지금 이야기 꿈 자체가 이상현상이야! 오! 아, 상쾌한 아침이군.
그럼 너 이제 나갈 수 있음? 우후! 와! 히키코모리 탈출! 좋아. 킹이야 이거 빨리 빨리!